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저 지금 저희 창업팀이랑 메이커스페이스 공간이 같이 있는 구로마을대학으로 가고 있어요.
거기 뭐 하시러 가는 거예요?
저희 인턴 오빠랑 같이 가래떡 구워 먹으려고요.
거기서 뭐 그렇게 구워 먹을 수 있는 주방 같은 시설도 있는 거예요?
주방 같은 시설은 따로 없는데 궁금하시면 따라오세요. 오빠 구워주세요.
근데 가래떡 보통 후라이팬들에 많이들 구우시잖아요. 성공회대학교 구로마을대학 메이커 스페이스에서는 500만원짜리 레이저 커터를 통해서 가래떡을 구울 수 있습니다. 레이저 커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크릴 보드나 나무, 금속을 곰돌이처럼 이쁜 모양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나무 재질은 흔히 서점에서 판매하는 조립용 제품, 막 드래곤 막 조립하기 이런 거를 일러스트만 제대로 넣으면 비슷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이 가래떡 구우러 가보시죠. 레이저 커터기를 사용할 때는 항상 화재 위험이 있기 때문에 소화기를 항상 준비해 두셔야 됩니다. 레이저 커터기는 재질마다 설정값을 다르게 해줘야 되는데요. 레이저 속도와 출력 파워 같은 걸 설정해 줘야 되기 때문에 가래떡에 맞는 설정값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를 가공하기 전에 일단 재료에 대해 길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길이를 재보겠습니다.
몇이 나왔죠 지금?
가로로 13.5가 나오고 세로로 2기가 나왔어요. 네, 이거는 레이저 각인을 할 때 사용하는 건데, 여기는 속도, 레이저가 각인하는 속도를 값을 정해주는 거고요. 여기는 레이저 파워를 어느 정도 할지 정해주는 것입니다. 이 컴퓨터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 연결한 컴퓨터에 처음 값을 정해주기 위해서 이 화살표를 통해서 이 레이저 커터를 보시면은 이렇게 좌우, 상하 좌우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걸로 초기값을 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 오리진 버튼을 통해서 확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 이 프레임을 누르면은 그 원저 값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 수 있고요.
네, 이렇게 감을 좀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커버는 꼭 닫고 해주셔야 돼요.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네, 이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레이저 커터기가 인식을 해서 항상 위험 요소가 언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자리를 지켜주셔야 돼요. 이제 다 끝났는데 결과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며칠
네, 강의시킨 문구가 아주 잘 나왔죠?
라고 보시면.
맛있는데? 진짜 구운 것 같은 그런 맛이다. 네.
어디 먹어요?
여기 글자 있는 부분.
뒤에
아, 안 되는데?
좀 탄 맛 나.
맛이 어떤가요?
그냥 구운 가래떡 맛.
구운 맛이 사실 나는데 꿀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잘 구우셨습니다.
500만원짜리로 구운 가래떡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레이저 커터를 활용해서 가래떡을 구워봤는데 저희 성공회대학교 구로마을대학 메이커 스페이스에서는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직접 구현할 수 있는 다양한 장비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레이저 커터기, 3D 프린터기, 드론, VR 등 다양한 장비가 구현되어 있으니까 제작에 관심이 있지만 사용해보지 못한 학생들이나 시민들의 많은 관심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구로구청 홈페이지와 성공회대학교 홈페이지에서 멘토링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